앞으로 본격적인 실적 발표와 에프오엠씨 회의가 시작되면 시장은 또다시 커다란 변동성을 보일 것입니다. 시장은 다시 과열될 수 있고 과열되면 그에 따른 조정이 또 나올 것입니다. 이런 패턴은 과거부터 반복됐고 지금도 일어나고 있으며 미래에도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투자를 기록하는 구호개미입니다. 수요일에는 대망의 씨피아이 물가지수가 발표됐는데요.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한 달간 횡보하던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며 강하게 상승했습니다. 씨피아이 물가지수는 대체적으로 예상치를 하회하는 수치가 발표됐는데 헤드라인 씨피아이뿐만 아니라 근원 씨피아이마저 예상치를 하회했습니다. 세부 항목을 살펴보면 중고차 가격이 전년 대비 마이너스 오 점 이 퍼센트 하락하면서 물가를 크게 끌어내렸습니다. 주거비 또한 상승폭이 줄어들며 전년 대비 칠 점 팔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발표됐는데 앞으로 주거비 하락이 계속 반영되면서 근원 씨피아이를 끌어내릴 거라 생각합니다. 최근에 유가가 반등하고 있어 증시가 조정을 받을 때면 월가에서 이 부분을 조명하면서 인플레이션 어쩌고 저쩌고 할 수 있지만 앞으로 주거비 하락이 물가지수를 멱살 잡고 끌어내릴 거라 생각합니다. 헤드라인 씨피아이는 이 년 삼 개월 만에 최저치를 보이며 다음 달에는 이 퍼센트대로 내려갈 것이 거의 확실해졌습니다. 근원 씨피아이 또한 지난 이십일 년 시월 이후 처음으로 사 퍼센트대로 진입했습니다. 이렇게 씨피아이 지수가 예상치보다 낮게 나오자 금리 전망이 완화되면서 채권 금리는 크게 하락했습니다. 여전히 구십 퍼센트가 넘는 시장 참여자들이 칠월 금리 인상을 전망하지만 파월이 말한 것처럼 이 회 금리 인상은 없고 칠월 인상이 마지막일 거라 전망하는 시장 참여자들은 육십오 퍼센트까지 늘어났습니다. 이 년물 국채금리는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오 퍼센트를 넘어가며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최고치를 갱신했지만 금리 전망이 완화되면서 사 점 칠 퍼센트 근처까지 떨어졌습니다. 나스닥은 캐나다 금리 인상이라는 악재로 인해 장중에 차익 실현 물량이 쏟아졌지만 돌파한 저항 라인은 지지라인으로 바뀌었고 강하게 반등했습니다. 티큐는 삼 점 칠일 퍼센트 상승해 사십일 점 구칠 달러로 마감했고 티큐 계좌 수익금은 다시 천만 원 정도로 올라왔습니다. 개별 종목 계좌 수익률은 플러스 삼십칠 점 오삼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 나스닥이 사월 말부터 급등하고 나서 적당한 조정이 필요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가격 조정이 깊게 나오지 않고 고점에서 횡보하며 기간 조정이 나왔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조정이 나온 것일 뿐인데 한 달 정도 횡보하니깐 시장엔 또 노이즈가 생기고 비관적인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시장의 노이즈와 비관론은 인간지표로 작용하며 횡보가 끝나고 박스권을 돌파해버렸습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이 지나고 나서 보면 너무나 당연해 보이지만 막상 사람들은 직접 겪으면 비이성적으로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주가가 과열될 땐 탐욕에 눈이 멀어 지금이라도 사야 된다고 말하며 무리하게 추격 매수하고, 당연한 조정이 나오면 연준이 어떻느니 금리가 어떻느니 하면서 노이즈에 휘둘리게 됩니다. 이렇게 조정이 나오면 사람들은 비쌀 때 팔았다가 떨어지면 다시 사야겠다고 생각하거나 다시 시장이 폭락할 것 같아 줄 때 챙겨야 된다고 생각하며 익절은 항상 옳다고 말합니다. 저는 시장을 예측해서 투자하는 것은 불가능하고 무의미하며 결국 최대한 오래 보유하는 투자자가 수익률이 가장 높을 거라 생각합니다. 앞으로 본격적인 실적 발표와 에프오엠씨 회의가 시작되면 시장은 또 커다란 변동성을 보일 것입니다. 시장은 또다시 과열될 수 있고 과열되면 그에 따른 조정이 또 나올 것입니다. 이런 패턴은 과거부터 반복됐고 지금도 일어나고 있으며 미래에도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니 오를 때 너무 기뻐하거나 조정이 나올 때 속상해할 필요 없습니다. 늘 말하듯 오르면 상승을 즐기고 떨어지면 싼 가격에 좋은 주식을 매수하면 그뿐입니다. 주식 투자라는 게 어렵게 생각하면 한없이 어렵지만 쉽고 단순하게 생각하면 한없이 쉬워집니다. 주식으로 돈 버는 방법은 아주 단순합니다. 좋은 주식을 쌀 때 사서 비쌀 때 팔면 됩니다. 이십일 년과 이십이 년, 이 년 동안 주식이 쌀 때 못 산 분들은 다음 기회를 노리면 되고, 이 년 동안 좋은 주식을 싸게 잘 매수하신 분들은 충분히 비싸질 때까지 보유하기만 하면 됩니다. 시장은 앞으로도 변동성을 보이면서 우상향할 텐데 노이즈에 흔들리지 않고 항상 초연한 마음으로 투자하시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앞으로도 구호개미의 투자 과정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미국 증시나 투자에 대한 의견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